안녕하세요. 뜻밖의 행운입니다. 오늘은 마리오 배지, 그 중에서도 마리오 배지를 획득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. 그럼 오늘도 함께 즐길 준비 되셨나요?
가볼까요? 아, 저걸 모아야 열 수 있대요. 열어볼까요? 세 개를 쓰나봐요. 원더씨!
먼저 배지를 획득하는 첫 번째 방법은 A 버튼을 누르는 건데요. A 버튼을 누르면 잠겨있는 코스를 열 수가 있어요. 그리고 한 가지 더, 바로 코스 정복하기, 코스를 깨면 돼요.
어? 선물 주네요. 뭐 깨는 게 아니라. 내놔 그럼. 마리오 배지. 오. 오. 공중에서 점프해서 R. 오. R을 계속 누르면 오.
저기
아, 여기 열 개 쓰라고요? 이 도둑놈들.
꼬충이 레이스도 가볼게요.
저 침착하게 잘할게요.
이 꼬충이 레이스도 코스를 깨면 새로운 배지를 획득할 수가 있는데요. 결코 쉽지만은 않아요. 아이!
아, 으아! 아이고.
그래서 이 꼬충이 레이스를 쉽게 깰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준비했습니다. 이 코스에서는 레이스 꼬충이보다 먼저 골인을 해야 해요.
너무 빨리 가면 뒤에 사람이 죽어요.
아, 알았어.
빨리 와, 빨리 와. B, B 눌러요.
그.
적당히 빨리 해야 되네. 아! 무조건 빨리 갈 필요 없고 그냥 천천히 가면 되겠어.
빨간색 가시에 닿으면 죽기 때문에 빨간색 가시는 무조건 피해야 하고, 별이 보이면은 반드시 드셔야 돼요. 왜냐하면 별을 먹으면 무적이 되기 때문에.
별 먹어서 그냥 달리면 된다네요. B 누르고 따, 따라오세요. 잡고 오케이, 오케이, 이겼습니다. 겨우겨우 이겼습니다. 목숨 하나 남고.
이렇게 코스를 깨면은 원더시드 하나와 슈퍼 버섯 배지 하나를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.
R을 누르면 배지를 바꿀 수 있나 봐요.
R을 누르면 배지를 선택할 수 있는 화면으로 전환이 되고,
아, 저는 그냥 이거 쓸게요.
A를 누르면 선택한 배지가 착용이 됩니다.
위에도 갈 수 있나 봐요.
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